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요, 메이크업을 또 해볼 거예요. 요즘 메이크업을 아주 자주 찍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laughs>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딱 머릿속에 그려지는 룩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아침 9시 38분에 지금 메이크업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피부가 결은 굉장히 좋은데 이런 게 자꾸 생기네요. 화딱지나요. 죽겠어요. 왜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나 디톡스를 하고 나서 눈썹이 자랐어요, 여러분. 이 새까만 눈썹 보이세요? 아, 나 조금 이제 안 자랐으면 좋겠어. 먼저 요즘에 다크서클이, 내가 다크서클이 없었는데 여기 보여요? 여기 봐봐. 여기 보여요, 여러분. 그쵸? 있다고 하니까 생긴 것 같죠? 이 제품은 아직 제가 테스트하는 제품이어서 제품명은 알려드릴 수 없고요. 얇지만 약간 블러한 듯한 컨실러 느낌. 나 이 빨간 선들 이마에. 아, 이거 진짜 그냥 내가 평생 안고 갈 짐인가 봐. 그래서 잘 펴줄게요. 이번 샘플 좋은 것 같아. 바로 약간 이렇게 모공 결까지 딱 사라지게 하는. 답답하니까 그냥 두드릴게요. 오, 이런 파데가 나와야 돼. 배에서 자꾸 소리 나잖아. 언니가 뭐 먹어서 나 빼고 냄새 때문에. <gasps> 개쩐다 이거. 그냥 없애버리네. 없어졌지? <laughs> 어디 갔어? 진짜 이 홀리 못 살아 못 살아. 오. 죽이는데 과연 모공도 없어질지. 아, 유나양 진짜 배에서 자꾸 꼬르륵 소리 내네? 이러면 나 불편해. 메이크업 하는데 자꾸 신경 쓰이고. 봐봐. 프라이머 안 발랐잖아요. 요거 이 모공이 이거 봐봐. 매끈하죠?
쿠션. 쿠션 문샷 케이스 예쁨 101번 Glassy Fit 쿠션. 오늘 처음 발라봐요. Glossy Fit이니까 glow 하겠지? 아, Glassy Fit! 오! 뭐야? 완전 촉촉시잖아. 얇은 촉촉스야. 클리오 얇은 느낌. 광은 더 예쁜데? 클리오는 약간 크림광이면 이거는 물광이라 해야 되나? 오일광? 근데 이거 지성분들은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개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이 정도는 촉촉해야지 쿠션이. 코는 컨실러를 발라가지고 뭐 약간 광만? 이런 거 하잖아, 이런 거. 뭐야? 너무 좋잖아? 눈썹 아나스타샤에서 놀비나? 요 놈으로 이거를 발라볼까? 이거 뭔지 알죠? 이거 뭐더라? <laughs> 눈썹 요 정도만 해줘야겠다. 원래 요런 게 트렌드더라고 또 샵에선. 얘가 너무 주황색이어가지고 베네피트로 한번 눌러줘야 돼. 눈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인센스 음영 컬러로. 여기 브러쉬 진짜 안 좋아. 아, 외국 거여가지고 발색은 좋아. 좋아 좋아. 한번 더 솔로. 자, 이렇게 넓게. 약간 벌써부터 좀 분위기 있어 보이지 않나요? 그 다음에 이거 노란 놈. <laughs> 노란 놈. 좋아. 이 깊이까지 발라주세요. 프랑스에서 빵 사 먹으러 올 것 같은 언니 메이크업. 아, 메이크업 이러면 이런 식으로 지으니까 어렵지, 영상 올릴 때. 프랑스에서 빵 사 먹을 것 같은 언니가 뭐야.
쿵푸 팬더 아니야? 그 다음에 제가 블랙을 좀 넣고 싶어서 이 팔레트에 블랙이 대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블랙을 좀 써보겠습니다. 물티슈에 브러쉬 닦은 다음에 촘촘히 쌓아볼게요. 위에다가. 근데 블랙이랑 이게 그라데이션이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 브라운이랑 블랙을 계속 겹쳐가면서 오! 깊이가 달라졌어요. 그쵸? 아씨, 또 이쪽이 또 진해졌어. 씨. 점점 이쪽 눈하고, 이쪽 눈하고 이쪽이 진해지면 이쪽 눈 더하고 점점 멀어져만 가. 오, 괜찮네. 이제 비율이 맞네. 이쪽이 좀 진한 것 같은데? 됐죠? 됐어. 이제 안 해. 이제 안 해. 그다음에 릴리바이 레드. 이거로 점막만 길지 않게 뺄 거예요. 그 다음에 렌즈를 낄 거예요. 시애틀 그린인 듯 트로피컬 그린. 여기다가 그린색 렌즈 끼면 얼마나 예쁘게요. 야, 눈을 진하게 하니까 이빨이 더해 보여. 이거 렌즈 최대한 눈을 안 건드리고 껴야 되는 거 아시죠? <gasps> 속눈썹! 굴러댕기던 속눈썹. 제 생각에는 외국 거 같음. 붙였고요. 마스카라는 이거 써볼게요. 똥땡이. 이거 새 거예요. 이거 유명하다며. <laughs> 미안. 나 뷰티 유튜버인데 한 번도 안 써봤어. 똥땡이. 옐로우 보라색 똥땡이. 옐보똥. 옐보똥.
이거를 나는 이렇게 바르면 예쁘더라고. 뒤에서부터. 옐보뚱 이렇게 해주고 쉐딩 베네피트. 이런 메이크업 할 때는 쉐딩이 이쪽 더 앞에 오면 예쁘더라고요. 이 라이트가 확실히 컬러가 연해가지고 떡칠을 해도 그라데이션이 잘 돼. 아, 오늘 검은 옷 입어야겠다. 알아? <laughs> 하나 더 붙여야지. 립은 대박이야. 에뛰드 하우스 파우더 루즈 틴트 아몬드 초코. 허쉬야 허쉬. 이거 냄새 오죠. 진짜 허쉬야. <laughs> 왜 이래 오늘 나한테 다들? 왜 그러는 거야? 어둠에 묻힌 아이고. 아이고 진짜 이거 왜 이래 속눈썹. 너무 마음에 안 들어. 한번 찝어볼까? 오, 진작 찝을 걸 그랬어요. 한 번 더 찝으면 후회하겠죠? 그럼 한 번 더 찝어볼게요. 오, 좋아 좋아. 하이라이트 안 했어요. 피부가 좋아 보인다 해서 산 맥 홀리데이. 아마 지금 없을 수도 있어요. 요거 발라볼게요. 난다 난다 티 난다 나. 이 정중간이 빨개졌는걸? 이래서 내가 색깔 있는 하이라이트를 안 좋아해. 화이트로 한번 해볼게요.
아, 화이트 좋네요. 화이트 좋아, 화이트 좋아. 눈 앞머리에다가 꼬리를 좀 뺄까 그냥? 너무 둥글둥글해 보이지? 난 정말 그렇게 생각해. 꼬리를 한번 빼볼게. 꼬리 문제였네. 아, 좋아. 메이크업은 여기서 마치고 옷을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메이크업을 마쳐봤습니다. 제가 딱 원하는 룩이 이런 룩이었어요, 여러분. 옷은 자라예요. 네, 옷을 좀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제가 밑에는 지금 아디다스 체육복을 입고 <laughs> 아디다스 체육복을 입고 있는데 맨날 이렇게 촬영할 때만 지금 아디다스 슬리퍼에다가 아디다스 체육복을 입고 있거든요. 오늘 요런 룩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아직 홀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